아!
덕분이다!
자, 우리 유튜브 친구분들도 예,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제발 의미 없는 현질이 안 되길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자, 카드 잘 까가지고 잘 띄워서 랭킹 1위 찍자.
뭐 이거는 뭐 가볍게 85짜리니까 바로 까야지 뭐.
오!
상태다.
와! 와!
근데 이거
잘했어, 잘했어. 첫 장 줘. 야, 비싸잖아, 그래도. 잘했어. 야, 첫 장부터 깡대 좋아요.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TOTY를 떠도 되는데 TOTY도 TOTY인데 GR 시즌 좋은 애들 좀 떠가지고 내가 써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 있게, 과연 이 선수들이 천상계에서 썼을 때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가, 과연 잘하는 애들한테 좀 먹히는 선수, 그런 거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아무튼 다음 거 8장 바로 갑니다. Let's go! 제발! 아! <coughs> 야, 나는 진짜 내 거 왜 이렇게 못 가냐? 난 맨날 내 거 망해.
아니 그래도 85는 뭐 아직 뭐 깔 거 많으니까 그냥 바로.
제발! 오! 뛴다!
아, 강한백이다.
누구야? 누구? 아, 포르투갈! 야, 제발, 은카!
아, 이제
은카! 으아! 은카! 잘했어, 잘했어! 우리 시준이 잘했어!
뭐야?
갑니다. 제발! 뛰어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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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덕분이다.
어! 어!
야, 존나 잘 뜬다. 와, 뭐야?
와, 포그바도 떴어. 와!
와, 씨.
몇 장 안 남았어. A 한 바퀴, B 두 바퀴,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섞어서 샀어요. 어!
아, 은카면 돼. 아, 호날두.
어, 제발!
호도.
야, 씨발놈아! 제발! 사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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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카 느낌 왔었어! 사카! 사카! 어? 역시 사카지! 오! 뭔가 이걸 까야 된다는 느낌이 확 왔어. 바로, 바로, 지금 바로 갑니다. 이걸 까야 되는 느낌이 확 왔거든요. 아!
앙리 1카요.
띠에디 앙리 헨리 항리 헨리 앙리. 오케이. 물대가리 좋아요. 오, 바란.
오, 비싸네.
아, 모르겠다. 갑니다, 여러분들.
뛰긴 하겠지, 그래도.
어! 좋아!
<laughs> 아, 아깝다.
좋아! 좋아! 나 이 새끼 살라 그랬어! 좋았어! 좋았어! 아니야, 아니야! 아니야! 좋았어, 좋았어!
아, 아까운데?
이 새끼야! 산도 깨지 마, 이 새끼야!
<laughs>
산도 깨지 마, 임마!
아, 좀 아까운데. 아씨.
뜬 게 어디야?
마지막입니다. 아, 두 장 더 남았지. 에이, 하나는 더 안 뛰겠지, 설마.
야, 이 새끼야! 걷는 건 좀 아니잖아, 임마! 어?
마르셀로, 마르셀로.
어! 어! 마르셀로! 어, 비싸잖아! 비싸잖아. 그래, 그래. 아, 난 또 개망한 줄 알아. 이 정도면 괜찮지. 어, 그래. 어. 자, 이제 이거 남았는데요. 야, 한 장씩 받는 게 나을까? 두 장 받는 게 나을까?
두 장 받아가지고 한 장 하나씩 까는 게, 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치? 야, 제발 진짜 잘 띄우자. 어, 제발.
음바페라도 좋다.
어우, 나는 호날두 바라지도 않아.
<laughs>
누군가요?
반데이크, 반데이크. 존나. <laughs> 반데이크, 반데이크. 반데이크. 아, 이거 구매대기 몇 장, 몇백 장이잖아요.
어?
구매대기가 몇백 장인 거예요.
맞네, 맞네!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 구매대기 200장 넘잖아, 이거. <laughs> 더 비싸지지, 더 비싸지지.
바로 갑시다. 제발! 제발! 어!
덕배.
나쁘지 않아.
그래도 잘 땄어요.
나쁘지 않아.
잘했다.
나쁘지 않아. 가격 계속 올라가고 있죠, 이 친구. 나쁘지 않아. 아, 근데 좀 아쉽네. 음바페랑 걔네 딱 써야 되는데, 공격진에.
아, 아깝다.
하, 나쁘지 않아.
울려라 레이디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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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볼루션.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레이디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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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볼루션. 이 세상에.